안녕하세요. 대덕구 장애인종합복지관 유튜브 채널 나리찬TV를 방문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이번 인식개선 퀴즈대회 추첨식 사회를 맡은 한지연입니다. 여러분께서 참여해주신 장애인식개선 퀴즈대회는 2021년 대덕구 장애인종합복지관 장애인식개선 사업의 일환으로 진행된 이벤트입니다. 이 이벤트는 우리 주변의 장애인에 대한 편견과 선입견을 없애며 우리의 이웃으로 더불어 살아갈 수 있도록 관심을 가져주십사 하고 펼친 이벤트입니다. 이번 퀴즈대회는 총 1,880명의 시민들이 참여해주셨고 그중 549명의 시민 여러분께서 모든 정답을 맞춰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행운의 주인공이 되실 5명을 추첨하여 대전 전 지역에서 사용할 수 있는 대덕 1호음 기프트카드를 20만원권 경품으로 전달해 드릴 예정입니다. 추첨에 앞서 대덕구 장애인종합복지관 안광훈 관장님께서 인사 말씀 해주시겠습니다. 관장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덕구 장애인종합복지관 안광훈 신부입니다. 2020년, 21년 장애인식 개선 캠페인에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러한 인식 개선을 통해서 내 주변에 있는 좀 어려우신 분들, 장애인분들과 더불어 함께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선물 드리지 못해 죄송하고요. 여기 500여 분의 좋은 소식이 있을 수 있도록 기원합니다. 잘 뽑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관장님께서 직접 5분을 뽑아주시겠습니다. 과연 누가 행운의 주인공이 될까요?
첫 번째.
네. 네, 첫 번째 행운의 주인공은 참가번호 1699번 차승은 님이십니다. 축하드립니다. 두 번째 행운의 주인공은 참가번호 580번 김종란 님이십니다. 축하드립니다. 세 번째 행운의 주인공은 참가번호 1109번 이동준 님이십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번째 행운의 주인공은 참가번호 1174번 전혜린 님이십니다. 축하드립니다.
마지막 행운의 주인공은 참가번호 1589번 박규보님이십니다. 축하드립니다. 오늘 당첨되신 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참가번호 1589번 박규보님, 1174번 전혜린님, 1109번 이동준님, 580번 김종란님, 1699번 차승은님. 당첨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당첨되신 분들께는 개별적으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물은 우편으로 2주 내에 전달될 예정입니다. 이번 장애인식개선 퀴즈대회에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당첨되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저희 대덕구 장애인종합복지관은 앞으로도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더불어 살아가는 지역사회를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